수필의 숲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예, 국민가곡 봄처녀입니다. 홍난파 선생은 잘 아시다시피 한국을 대표하는 작곡가이며 피아니스트인데요. 봄처녀를 비롯해 봉선화, 성불사의 봄, 고향생각, 그리고 고향의 봄 등등 수많은 국민 가곡을 작곡했습니다. 홍난파 선생은 한국의 슈베르트라는 별칭이 있을 만큼 근대 음악에 있어서 독보적인 존재였는데요. 문사로서도 당대 문인들과 어깨를 나란히 했습니다. 그의 수필 평론 등은 당대를 대표한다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필력을 인정받았지요. 오늘 준비한 몇 개의 단편들은 일반인들이 다소 생소했을 서양 음악을 좀 더 쉽고 편안하게 접근할 수 있도록 안내자 역할을 한 이야기 보따리입니다. 꽤 많은 양의 이야기를 발표했는데요. 그중 이야기 방해, 이것은 봄이다, 잠 안 오는 자장가, 시집을 가시오 등 4편을 준비했습니다. 편안히 음미해 보시죠. 시작하겠습니다. 이야기 방해. 세계 대첼리스트 카잘스가 금일의 명성을 채 얻지 못했던 젊었을 때 어느 곳 야외 부탁을 받아서 첼로를 연주하게 되었습니다. 석상엔 잔말 잘하는 부인들이 있어서 음악이 시작된 뒤에도 오히려 종알종알 이야기를 하자 카잘스는 벌떡 일어나더니, 부인네들, 실례지만 내 음악이 당신네 이야기에 방해가 될 듯하여 그만둡니다. 하고는 그 자리에서 나가버렸다고 합니다. 이것은 봄이다. 이건 모스코브스키에 관한 일화입니다. 모스코브스키가 파리의 어떤 악보 출판상에게 봄이라고 하는 제목을 단 원무곡을 가지고 간 일이 있었습니다. 악곡은 그 상인의 마음에 들었으나 값을 훨씬 싸게 해서 사보려는 생각으로 이 핑계 저 핑계 해서 24프랑이란 엄청난 호가를 했습니다. 상인의 손으로부터 악보를 빼앗아던 모스코브스키는 내 작곡의 표제가 무엇인지 잊어버린 모양이구려. 이것은 싸구려가 아니라 봄이란 말이오.
잠 안 오는 자장가. 이탈리아의 대가극 작가 로시니가 하룬 자기 친구요 찬미자인 슈나벨의 예방을 받았을 때의 일입니다.
난 방금 자장가를 작곡한 길일세. 내가 그것을 탈 터이니 자네 좀 들어보게.
이같이 말하고는 자기 자장가를 전부 치고 난 로시는 친구를 돌아보더니만 길게 탄식하며 말했습니다.
아니, 웬일인가? 자넨 아직도 잠이 들지 않았네 그려. 그렇다면 내 자장간 결국 헛수고로 끝나고 만 것일세 그려.
시집을 가시오. 러시아의 대피아니스트 겸 작곡가 루빈스타인의 연습실에 하룬 묘령의 한 숙녀가 찾아왔습니다. 그 여잔 어떤 귀족의 자제로서 10년 동안이나 피아노를 공부하여 그만하면 상당한 경역에 이르렀으리란 자신과 자만심까지 가지고 있었습니다. 선생님, 전 10년 동안이나 피아노를 공부해서 이젠 더 배울 것도 없을 것 같은데요. 앞으로 무엇을 했으면 좋을까요? 여기 대해서 선생님의 지도를 받으러 왔습니다. 이러한 질문에 루빈스타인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그렇거든 곧 시집을 가는 것이 제일 좋겠지요.